자, 백이십 페이지 집합. 자, 집합이라는 것은 어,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는 애들, 대상을 정확하게 정할 수 있는 애들 우리가 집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삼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이러면은 그건 집합인데, 어? 예를 들어서 뭐 큰 자연수들의 모임 이러면 크다라는 게 도대체 기준이 없잖아, 그지? 뭐 십이 큰 자연수인지 백이 큰 자연수인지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집합이 아니다. 그런 내용. 자, 집합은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집합 A라는 집합이 있을 때 그 집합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A, B, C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이 A라는 집합은 소문자 A, B, C를 원소로 가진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표시를 어떻게 하느냐? A는 A라는 집합의 원소다 이렇게 표시해주고, 원소라고 해가지고 삼지창으로 이렇게 꼽는 거, 포크처럼. 자, B도 A의 원소다 이렇게 표현하고, 여기에 D는 없지? D는 A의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요 각각이 원소다. 자, 이렇게 표, 집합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원소 나열법이라고 한다. 어렵지 않아. 그냥 말 그대로 원소를 나열하는 것이다. 원소 나열법. 자, 그러면은 원소 나열법 말고 조건 제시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조건 제시법. 자, 집합을 표현을 할 때 X를 원소로 가진다. 짝대기를 딱 써서 X에 대한 설명을 할 거야. X는 뭐냐? X는 어, 삼보다 큰 자연수. 집합을 이렇게 써놓잖아? 그러면 이거는 조건 제시법이라 그래. 어떤 특별한 조건을 제시하고 있지, 그지? 이걸 조건 제시법. 자, 이걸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하면 돼? 사, 오, 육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얘는 A, B, C 딱 원소가 세 개만 들어있지? 더 이상 없잖아. 그거를 갖다가 우리는 무슨 집합? 원소의 개수가 유한하다. 그래서 유한집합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지금 이렇게 땡땡땡땡 표시했지? 이거는 끝이 없지? 이런 거를 우리는 무한 집합이라고 표시한다. 이해됐죠? 그냥 가볍게 들어도 머릿속으로 다 기억에 남지. 유한집합, 무한집합. 자, 그 다음 얘는 지금 원소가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거를 표시할 때 어떻게 표시하냐? 영어로 N자를 딱 써주고 A 이렇게 써줘. 괄호 쳐가지고. 그러면 A라는 집합의 원소가 몇 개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몇 개야? 세 개. 이렇게 써줍니다. 원소의 개수를 표현하는 방법. 어, 그 다음 어떤 B라는 집합이 있는데 B라는 집합이 영이야. 이렇게. 그럼 B라는 집합은 원소가 없다는 얘기지. 원소가 없다라는 얘기는 B라는 집합을 어떻게 표시하면 되냐? 이렇게 괄호만 써주고 안에 아무것도 안 쓰면 돼. 여기 안에다 영 이렇게 넣으면 안 돼. 이렇게 표현하거나 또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B는 이렇게. 이게 공집합이라는 뜻이에요. 공집합은 뭐다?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게 공집합이다. 자, 원소의 개수가 영 개다. 그러므로 공집합은 무슨 집합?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에요. 예를 들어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어. 아, 원소의 개수가 없으면 이게 유한집합인가? 무한집합인가? 무한은 무수히 많아야 돼. 아예 없으면 유한집합이야. 알아들었지? 공집합은 뭐라고? 유한집합이라고. 공집합은 어떻게 표시한다고? 요렇게, 요렇게 표시한다고. 자, 그럼 이거 봐봐. 어떤 집합 C라는 집합이 있는데요. 얘가 공집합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거는 얘랑 달라. 이거는 공집합이라는 얘기거든. 그런데 얘는 있잖아. C라는 애는 엔씨 이렇게 쓰잖아. 그럼 얘는 영이가 아니, 영이 아니라 일이야. 왜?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고 있는 거야. 한 개. 요 한 개를 원소로 가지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애니까 얘는 일인 거야. 차이점 구별하겠어? 이게 헷갈려 이제 나중에. 그리고 얘는 있잖아. 공집합은 C의 원소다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이해됐지? 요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안 헷갈리는 방법은 무조건 내 눈에 보이면 원소야. 이거 내 눈에 보이지, 그지? 이거 원소인 거야. 몇 개 보여? 한 개 보이지? 숫자가 아니라도, 숫자가 아니라도 이게 눈에 보이지? 그럼 이거 한 개야.
원소인 겁니다. 이해됐지? 책으로 돌아갈게요. 백이십 페이지. 자, 원소나열법이라는 게 있고 조건제시법이라는 게 있고 세 번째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벤 다이어그램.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것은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뭐 B라는 집합이 있어요. 뭐 A와 B가 이렇게 공통된 부분도 있겠고 뭐 서로 독자적인 부분도 있겠고 이렇게 나와 있지, 그지? 그렇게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백이십일 페이지에 백이십일 페이지에 원소의 개수. 자, 일 번 유한집합, 무한집합. 자, 거기 밑에 보면 특히 원, 유한집합 중에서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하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자, 집합 A가 유한집합일 때 A의 원소의 개수를 엔에이와 같이 나타내면서 공집합은 영이다. 원소의 개수가 영이다. 여기까지 다 이해됐죠? 자, 뭐 문제에서 딱히 뭐 선생님이 풀어줘야 될 만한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필수예제 육 번 봐봐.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 <clears throat> 자, 필수예제 육 번에 자, 일 번부터 N, 영 이렇게 돼 있다. 자, 봐봐. N이라는 것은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야. 여기 칠판 주목. N이라는 것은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고 이 안에 있는 집합, 여긴 집합이 들어갑니다. 이 괄호 안에는 집합이 들어가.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니? 하나지? 하나예요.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거예요. 자, 이 번 봐봐. 이 번. N 괄호 치고 이 안에 집합이 들어간다 그랬어? 집합이 공집합 삼 이렇게 들어갔지. 자, 이 얘는 원소가 몇 개니? 두 개잖아. 이다. 그래서 이 번도 틀렸다는 거예요. 자, 삼 번. 영, 일, 이 빼기 일, 이. 자, 얘는 몇 개니? 삼. 얘는 몇 개니? 이. 그래서 이것은 일이 된다. 삼 번은 맞네요. 자, 사 번은 안 쓸게. 사 번은 봐봐. 왼쪽은 한 개니까 오른쪽도 한 개지. 둘 다 일이잖아. 그래서 이퀄이란 말이야. 이퀄. 자, 오 번은 일, 영, 일, 이야. 그지?
이거는 영이고 이거는 일이잖아, 그지? 다 구별할 수 있겠니? 응찬이 알겠니? 안 헷갈려? 이게 헷갈리면 안 돼. 집합에서는 이게 헷갈리면 다 무너져. 자, 요거를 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어, 지금 백이십오 페이지까지 앞에 선생님이 풀어줬던 거 말고 확인 체크 먼저 연습하면서 일단 먼저 한번 해보자.